자, 이번에는 육 다시 삼 연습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에서 보이는 것 같이 오른쪽에 아, 회전 단면체가 있죠. 회전 단면체를 이용하면 좀 더 쉽게 아, 만들 수 있겠죠. 그래서 여기 단면을 먼저 그려서 회전시키고, 그 다음에 음, 그 회전체, 회전체가 만들어진 형상 위에 홀을 만들어서 음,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홀은 패턴으로 돌리면 되겠죠. 자, 우선 아, 좀 확대를 해보기 위해서 확대를 좀 해볼게요. 자, 그래서 보면 여기 이제 요 형상, 요 형상을 회전체로 만들어서 아, 이렇게 입체도를, 입체의 형상을 만들고, 여기가 중심선을 기점으로 그 다음에 홀을 패턴으로 돌리는 이런 작업을 해보겠다, 이런 말이죠. 우선 단면을 만들어야 되니까 회전 가서 어디다 할 건지 프론트면에 정의해서 회전체를 만들겠다. 회전체는 현재 이 형상이니까 러프하게 비슷한 형상을 우선 만들고, 회전체니까 중심선을 만들어 놓습니다. 그 다음에 치수를 할 때 회전체는 객체, 중심, 객체 이렇게 하면 치수가 쓰여지죠. 전체 치수가. 그 다음에 여기 전체, 여기 치수, 중심선부터 여기까지 치수 또 구십일. 그 다음에 저 위에 치수까지, 전체 치수까지 보면 여기는 백사십. 그 다음에 작은 구간, 이쪽 구간은요, 이쪽 구간이 십오 점 오, 전체 구간이 이십구, 여기가 사십, 십오 점 오, 안쪽이 구십일, 이쪽이 백사십. 그 다음에 전체 구간이 이십구, 이십구 이렇게 그러면 단면의 형상이 완성이 되었죠. 그래서 나가면 회전체가 자동으로 만들어지죠. 자, 회전체 중에 그림 보면 여기 C 모따기 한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쪽이 일, 이쪽이 이로 모따기 되어 있죠. 이렇게.
그래서 우리가 모따기로 세트의 값은 일이다. 안쪽이죠. 이쪽을 일로 따고 새로운 세트 이로 이쪽 모따기. 그러면 한 번에 두 가지 세트의 모따기를 할 수 있죠. 이렇게. 자, 이제 홀만 남았어요. 홀. 홀은 위치를 알아야 되니까 스케치에 가서 일단 우리가 위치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그래서 동축에 동심원에 여기에 보면 백십오 파이의 원이 걸쳐져 있죠. 그러니까 백십오짜리의 원을 기점으로 해서 네 개의 홀이 뚫어져 있는 거죠. 근데 얘는 이제 우리가 스케치를 쓸 게 아니고 구성선이다 그러죠. 스케치선이 아니라 구성선이다. 구성선 만들고 여기에 점을 하나 찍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아, 점을 디스플레이 보면 점이 보이죠? 그래서 이 점에다가 홀을 뚫으면 되겠죠? 홀, 점. 그래서 홀의 형태는 우리가 보면서 잡으면 되겠죠. 그래서 sunk가 있고 맨 위는 십육 파이, 여기 십육이죠. 십육. 그 다음에 아래는 십일 파이, 깊이는 구 점 오. 그죠? 이렇게. 그 다음에 뚫려 있죠. 그래서 전체 통과로 뚫림 형태의 홀을 만들고, 똑같은 게 네 개 있으니까 규칙성이 있죠. 그래서 중심축을 기점으로, 그죠? 이 단면을 그릴 때 만들었던 중심축을 기점으로 회전체가 되어 있는 거죠. 그래서 구멍을 패턴으로 돌릴 건데 축의 기점으로, 이 축을 기점으로 네 개 이렇게 만들면 이렇게 만들어지죠. 자, 그래서 마지막으로 똑같이 그림과 하면 전체 녹색을 주고 빨간색은 안쪽 면, 안쪽 안쪽 면을 칠해서 이렇게, 그 다음에 홀 안쪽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되죠. 그래서 회전체와 아, 홀에 대한 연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